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빠져있어. 어차피 시간은 똑같아.
아, 나 죽어.
빠져있어. 시간 똑같아. 물약 먹어.
정신 나갔네. 힐 드릴 거예요 이거.
와.
힐 드릴
아, 미안. 아, 미안. 아씨, 미안해.
아비스라니까.
나는 왜 스코가 6년밖에 오냐고. 나는 스코다.
반갑습니다, 조진님.
예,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눌란의 공대 쪽에서 이번에 안 하신다고 해서 좀 합쳐서 같이 하기로 했어.
좋은데?
이번에 좋아, 멤버가.
1등 포텐 나오는데? 맨날 공판에서 구해가지고, 씨.
공판 벌어.
8시간 하고 막 그러잖아.
아, 확실히 지우가 존나 세구나.
나 이 파티 가도 돼?
아니야.
있어야 할 자리는 거기야.
나랑 하면 좀 부담되냐, 지우야?
맞긴 해.
어?
우리 형은 힐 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지우야, 인수인계 확실하게. 힐 주면 발작해. 그냥 가서 죽어나. 만약에 내가 일관에서 내 DPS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바꿀게, 서포트.
아.
지상에서 샨디 그냥 스킵하고 갈까요? 쓰지 말고.
아, 편한 대로 해주세요. 그거 어차피 랜스님 판단에 맡기는 거니까.
염동력 카운터는 카운터 쳐드리니까 그냥 딜하시면 돼요.
오케이. 딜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안전하게 가자. 1타면 돼.
Let's go!
어, 미안해. 빠른이 한 번만 하자. 1분. 아, 씨. 미안해, 미안해. 1분 26초. 다행이다. 미안해, 미안해. 큰일 날 뻔했네.
아, 먼저 죽어주신 거죠?
네, 긴장 한번 푸세요. 예, 이제 실패하면 2등이, 이제 실패하면 1등 못해. 이제 죽으면 그 사람이 범인임. 진짜로. 아, 이게 어쩔 수 없어. 그 사람이 죽으면 이제 끝이야. 이제 기회가 없어, 사실. 오케이, 무력 빡세게.
오케이.
야, 덮어요. 창 떨어지는 거 별 조심하시고.
5시.
미안. 아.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 진짜. 아, 아니 1분도 아니고 3분. 아,
쏘리. 아, 원래 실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실수 안 하는데 왜?
미안, 미안.
아드 안 먹어도 되죠? 조아드 굳이 먹어야 돼?
아, 안 먹지 말자.
먹고 하는 게 빠르다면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먹을 거예요?
네, 먹을래요. 20초. 안 먹을게.
아니야, 먹어. 아, 먹어. 먹고 얼마만큼 넣나 보게.
원통크라면 28분이었나 아마 그럴.
네, 20분 때 나와요.
아직 할 수 있다.
카운터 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건 나쁘지 않아. 40초 리트는 괜찮아. 방천이 3분 30초 리트가 존나 커 지금.
와, 근데 3분 30초 리트는 진짜 개트롤인데요, 그냥?
이거 조화도 먹으면, 아니 조화도 먹지 마. 빨리. 아니야, 먹어. 조화도 먹어.
가자. 아니야.
아니야, 먹어. 지금 DPS 지금 몇이야 피해량?
말렸어요.
그러니까 몇이냐고.
640.
아, 디발 먹지 마.
아니, 걸렸어.
그냥 병신 아니야 그냥.
바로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죽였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아, 처음부터 이랬으면 좋았는데 까비.
아, 3분 30초. 아.
3분 30초 존나 크다, 방천아. 너 DPS 몇 넣었어?
크긴 하죠.
아, 7.8.
와, 7.8 넣고 죽으면 이러면 안 돼. 너 전투력 몇이야?
나 5,700.
5,700으로 3분 30초를 니트를 내면 안 돼. 5,700은 2분 10초까지만 딱 허용 범위야. 우리 수고비 타면 되지? 그대로?
아, 수고비.
아, 수고비수로 갔구나.
명책 한번 하시고.
아, 씨발 진짜 레전드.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이거.
너 4분 니트 냈어 지금.
아니야, 1분 더 차이 나지 이 정도면.
진짜 저거 차이 엄청 심한데.
지금 1분도 더 날 듯요 저거.
밀었어. 집중해.
네.
어그로 오케이, 일단 밀었고 이거 생존만 신경 써.
공격력이에요.
저 들어가 있어요.
여기 가운데 있어. 어차피 딜파이 끝났어.
생존만 하면 돼.
나이스.
아, 미친 걸렸다.
아, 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사는 거였는데 띠발.
죽었어요.
어, 미안해.
거짓말 안 치고 가만히 서 있으면 끝나는 거였는데 왜 나갔어? 말을 해! 왜 나갔냐고!
<laughs> 모르겠어.
이거 하면 러닝타임 얼마나 걸리죠?
그러면 16분 정도 걸립니다.
났어. 날라갔어.
아, 띠발 1등이랑 신분이랑 같이 딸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1등 할 수 있었는데. 일단 한 2, 3등이라도 해보자. 가보자. 리언님 풀어주면 내가 풀어줘.
오케이.
그럼 리언이가 바로 이어야 돼, 랜스 다음에.
오케이.
이거 다음이야.
아, 죽음.
우리 성립이 안 됐는데?
망했다 이제.
아, 씨. 아, 1분 괜찮아. 아.
이거 그냥 저도 비싼 거 들게요. 비싼 거 드는 게 나아요.
다음 주는 공대끼리 가시는 거죠. 버리고 저희 쪽이랑 합류해요. 거기 있어봐야 1등 못하잖아.
빨라요.
그래.
빨라요.
아, 이왕 할 거면 1등 할 수 있는 데서 해야지. 여기 포텐 장난 아니긴 해.
살아있기만 하면 진짜 20분 대.
네?
아, 근데 방찬아 어때? 빅 사이즈 봐도 장난 아니지. 더 세졌어.
아, 근데 오늘 컨디션 안 좋으신가 봐.
잠시만요. 예?
방찬아.
왜?
피해량 몇이야, 피해량?
3000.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알겠어? 여기 어차피 수박 빨리 먹게. 알겠어?
곧 끝나요.
밀었어요. 가운데 미리가 있어요.
됐어, 됐어.
나이스.
아이 모르겠다.
눌라야, 방금 지우 봤지? 지우가 지금 저기서 초각성기 썼잖아. 남자는 저렇게 하면 애견남 병신 소리던데 너는 괜찮다고.
이발.
<laughs> 지우야, 아, 형인데. <laughs> 미안해. 에스더 플러스 1을 차면 계속 쓴다는 느낌으로 해서 뒤 그냥 미친 듯이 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그 히든 필요 없잖아요.
히든 쓰면 손해라.
히든 필요 없으니까.
아, 걸렸다. 미안.
괜찮아, 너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블레이드 암수.
나도 걸렸는데.
레이드가 죽겠는데.
아, 죽었다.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아, 바다 암수. 수연 넣어놨어.
비싼 던져놨어요.
넣어놨어.
아, 녹았어. 씨발. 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이거 깨면 할 수 있어, 깨면.
마지막 1시로 오면 돼요.
아, 그러면 안 될 것
나이스. 뭐야, 너 죽었어?
어.
아, 방찬이 레전드.
아니, 피를 못 봤다. 아니,
피는 다 안 보여. 못 본 게 아니라 안 보여, 피가.
그니까.
그니까 이 씨발. 레전드. 쫀지 패밀리 3명 죽음.
무조건 된다.
아,
가비.
아,
마지막에 넘어졌다.
아, 마지막에 넘어져가지고 안 돼. <laughs> 진짜 아니 와, 이거 레전드다. 일단 님이 피해량 몇이에요?
네? 4700.
와, 아니 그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고. 그때 그냥 나가 있어도 됐다고 방금.
생각이 많았어요. 그 저가
무슨 생각?
모르겠어요.
아니 왜? 아니
그러니까 저가만 생각했어야 됐는데 막 잡생각이 갑자기 막 들었어.
43분? 가자. 1시간 안에는 박제하자.
하느님 이따가 스포트라이트 할 때 카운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브리핑?
그때 동안 살아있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0.
아씨.
아, 잠깐만, 야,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빠져있어. 어차피 시간은 똑같아.
아, 나 죽어.
빠져있어. 시간 똑같아. 물약 먹어.
정신 나갔네. 힐 드릴 거예요, 이거.
아, 아, 미안.
힐 드릴 거예요.
아, 미안. 아씨, 미안해.
빠져있으라니까.
아, 씨발, 소금 개새끼.
아, 대신 죽을 테니까 빠져 있으라는 거였어.
아, 미안해. 아, 망했어.
빠져있으라고. 충분하다고.
망했다고.
망해서 마음이 급한 거 아니야.
커피 좀 가지고 왔어.
아, 잠깐만.
나도 에너지 드링크 좀.
아, 내가 염동 안 죽었으면은 깼을
아니야. 이게 사실상 원인 제공한 사람이 누구인가? 셔틀을 리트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 그 40초 만에 리트 하신 그분이요.
그래, 거기서 우리 이미 흐름이 끊겼어.
지금 최다 데스가 누구죠?
어, 맞다.
최다 데스 누군데?
뭐라고?
아니, 선생님이 근데 이제 없으면은 이제 딜이 안 밀려.
아, 근데 좀 아쉽다. 1관에서 방천, 2관에서 눌라가 날렸어.
제 탓이 더 크죠. 퍼블인데.
퍼블은 나야.
알고 있어서 다행인데.
내 탓이라는 거야, 지금?
아니, 내가 퍼블인 줄 알았어. 쏘리.
이거 그냥 가만히. 다.
걸렸습니다.
예?
좆됐다.
<laughs>
카제로스 다 칭호 빼. 이거 낄 자격 없어 우리. 심연의 군주로 바꿔.
만찬 안에 깨는 걸 목표로.
어. 만찬 것 하자.
아, 좋았다.
지호야 좋아. 지호야 좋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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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도 돼.
씨발.
빨라.
진짜 와 레전드 뭐 하는 거야. 수비하라니까 왜 탈출을 해. 소금님 왜 warlord를 못 받는지 알겠죠? 그 패턴 warlord 있어도 죽어 안 죽어? 죽지. 그러니까 당신한테 warlord를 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당신한테 warlord는 돼지목의 진주목걸이라는 거야. 하지만 더러운 똥이 아니야. 잘 빚으면 메주가 될 수 있는 똥이야. 조금 더 노력을 해보라고. 알겠죠?
집중할게요.
아니 내가 뭐라 그러는 게 기죽으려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야. 잘할 수 있는데 충분히 포텐이 나오는데 계속 안타깝게 바보같이 누가 보면 병신같이 그렇게 계속 이상한 실수 하니까 한마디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만상님.
네.
좋아요. 지금처럼 하면 다음 주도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어요. 좋아, 아주 좋아. 당신 플레이 아주 기가 막혀. 도망가면 우리 황토단이 영지 찾아가서 글 써. 공대장님이 찾는다고. <laughs> 4,400원. 어, 누구 뜬던데?
누구 보였는데?
메스 안돼.
죄송합니다.
이거 warlord 버려야 될 듯? 어, 버려 버려. 아 근데 워로드님은 우리 똥유지들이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도?
함께 해야 될 것 같아.
어이가 워로드님은 이거 안 되겠는데? 보낼 수가 없는데 이 상태로?
전염돼가지고 아.
에?
그러니까 일단 각자 피해량 다 적어.
예?
지금 2강 끝나고 얼마나 넣었나 체크 좀 하고. 못 넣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 덜 깎인 거니까 배럭 같은 거 해서 더 깎아야 돼. 와 잠시만 잠시만 만상님.
네, 예.
아,
이거 이번 판이 제일 낮은 거예요, 진짜.
아 그래요? 오케이.
네네.
근데 저기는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지금 딜 다 0이라고 생각해.
아까 중간에.
최초. 많이 빠졌네. 뭐야?
버그 있어. 안 되는 버그 있어.
이거 뭐야? 여러분 저 진짜 마우스 클릭도 안 했어요. 아! 클릭한 게 아니라 이거 채팅창 닫느냐고 눌렀는데 클릭됐네. 아! 여러분 저 진짜 마우스 클릭도 안 했어요.
저스트 어!
아유,
아는데?
나도 죽었다.
아우, 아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아니야.
통유지도 안
아니 그리고 서포터가 죽는 건 안 돼. 그리고 그렇게 호들갑 떨면 어떻게 서포터가, 딜러는 죽어도 서포터가 죽으면 가망이 없어. 지호야, 카멘 때는 네가 슬레이어로 바보 같은 행동을 해도 그게 커버가 됐었는데 이제 서포터로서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을 하는 순간 공대가 터진단 말이야. 어?
아 죄송합니다.
아비.
잘 있어라 세상.
<laughs>
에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쫀지 식구 여러분들.
아, 이번 주도 나가리네.